현재 세계 각국은 완전 연소되지 않은 연료로 인해 발생하는 매연과 온실가스 배출로 환경 및 건강 문제에 많은 인적 자원과 자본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에코번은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진지한 연구에 착수하였으며 그 해결책을 찾아내는데 오랜 시간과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전례 없는 차별화된 기술로 탄생한 완전연소 유도제인 에코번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토바이, 자동차, 트럭, 선박, 버스, 열차, 항공기, 중장비 등 다양한 내연기관에서 에코번 첨가 후 실제 출력 및 연비 측정 테스트를 통해 제품의 우수성을 증명하였습니다. 제품 출시 1년 만에 일본, 중국 등 세계 각국으로의 수출로 에코번의 높은 기술력이 증명되었으며 에코번은 연비를 향상시키고 매연을 줄이며 엔진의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온실가스 및 매연 등의 배출가스 원인은 연료의 주성분인 탄소의 불완전 연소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불완전 연소로 인해 매연이 발생하고 연비 효율이 떨어지게 되며 출력 부족과 엔진의 수명의 단축 등이 초래됩니다. 탄소가 공기 입자와 결합하여 연소되지 못하면 탄소 알갱이는 연소실 안에 퇴적되거나 매연으로 배출되어 연료의 손실과 환경오염을 초래합니다. 에코번은 연료 안의 탄소 분자 구조를 안정화시켜 탄소와 공기 입자가 서로 결합하기 쉬운 상태로 변화하게 만듭니다. 에코번은 완전 연소를 유도하는 완전 연소 촉매제의 기능을 가진 연료 처리제입니다. 에코번은 자체 윤활성을 가지고 있어 연소실 마찰면 사이에 유체막을 형성시킵니다. 형성된 유체막은 실린더 벽 경계면에서의 마모를 방지하며 마찰부 위의 열을 외부로 빠르게 방출 및 제거해주는 냉각 효과로 내연기관의 효율 및 수명을 늘려줍니다. 연소실 안에서의 불완전 연소는 지속적으로 탄소 퇴적물을 생기게 합니다. 에코번은 완전 연소 유도로 기존의 탄소 퇴적물을 현격하게 제거하고 연소실 표면에서의 탄소 퇴적물 발생을 억제합니다.
에코번의 완전 연소 작용으로 연소실 안의 압력과 폭발력이 변화하게 되며 이러한 변화는 연소실 안에 붙어있는 탄소 퇴적물의 접착력을 느슨하게 합니다. 그리고 분리된 탄소 퇴적물은 연소되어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탄소 퇴적물이 없어지게 되면 더 많은 산소가 연소 과정을 돕게 되며 열 발생량도 줄어들게 됩니다. 연소실 내의 탄소 퇴적물을 세정이 아닌 보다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탄소 퇴적물을 연소시켜버리는 것이 바로 에코번이 대부분의 첨가제와 구별되는 차이점입니다. 에코번은 ISO 9001 인증, ISO 14001 인증, 한국석유관리원 첨가제 검사 합격 및 세계 각국에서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그 성능과 안전성이 입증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수많은 테스트가 실시되었고 지금도 여러 나라들에서 다양한 테스트들이 진행 중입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결론은 에코번이 연비를 향상시키는 동시에 확연하게 배출가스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증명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오일 회사의 선첨가제로서 에코번을 공급하는 플랜도 준비하고 있으며 LPG 연료 처리제 개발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에코번은 기존의 첨가제와는 확연히 구분되는 탄화수소계 액체 완전연소 촉매제이며 자체 윤활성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연료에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입니다. 에코번은 미국 등 세계 각국의 관련 표준들을 모두 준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일반 첨가제들과는 그 출발점부터가 다른 에코번만의 효과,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